Hello, welcome to my channel. Today I'm going to update you my life. If you follow me quite a long time now, I think you would get an idea of what kind of person I am. I'm very honest and positive person, but it doesn't mean that I'm always positive and bright and all the time. I have my own private life as well, but I don't think I really haven't showed you my like deepest and darkest side of my life. So today I'm going to tell you what I've gone through in a couple of months and what I was dealing with, and stuff like that. So yeah, let's get right on to it. 사실 이 영상을 되게 뭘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될지 잘 감이 안 와서 이전에 몇 번이고 한번 찍으려고 했는데 매번 <laughs> 망해가지고 망작으로 끝났었어요. 오늘은 한번 정말 여러분들께 정말 저의 지난 한 두 달간 있었던 저의 어떤 이 속마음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자 오늘은 정말 작정을 하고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. 제가 이제 유학을 이렇게 준비를 하게 되면서 제가 이제 학비도 그렇고 생활비도 다 이제 제가 이렇게 부담을 하게 되다 보니까 이제 겨울방학 때 열심히 이제 일을 찾으려고 막 열심히 발버둥을 쳤죠. 근데 제가 원래 외국 생활을 이리저리 하면서 이렇게 일자리로 걱정을 많이 해본 적은 없었어요. 뭐 일은 항상 저는 뭐 어떤 분들은 길게는 한 달까지 걸리거나 뭐 2, 3주 걸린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뭐 저는 그냥 맘 먹고 딱 구하면 한 일주일이면 항상 구했었기 때문에 크게 그렇게 걱정은 없었던 것 같아요. 생각했던 것보다 <laughs> 일이 이제 잘 구해지지가 않는 거예요. 토론토가 예전만큼 일자리가 그렇게 풍부하진 않더라고요. 정말 제가 그 워킹홀리데이 했을 때까지만 하더라도 정말 일자리가 많았는데 그때에 비해서는 너무 많이 없어진 느낌? 그래서 어쨌든 그렇게 이제 한 주가 지나고 이제 한 2주째가 되는데도 잘 안 구해지니까 이제 점점 마음이 막 너무 불안해지기 시작하면서 근데 그때부터 갑자기 좀 시작이 됐던 것 같아요. 좀 모든 부정적인 생각도 계속 많이 들고 삽시간에 막 다른 막 돈뿐만이 아니라 막 다른 뭐 유학, 공부, 뭐 인간관계부터 시작을 해서 막 인생에 전반적으로 부정적인 영향이 뭔가 끼쳐진 느낌? 그렇게 하면서 그때 이제 갑자기 이제 감정의 선이 좀 많이 어떻게 좀 조절이 안 되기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때 제가 한동안 이제 유튜브도 업로드를 좀 많이 자주 못하고 했었을 시기였는데, 그냥 왜 그럴 때 있잖아요. 인생에서 내가 지금 맞는 길에 있는 걸까? 갑자기 좀 회의감도 많이 들고 내가 정말 맞는 선택을 한 걸까? 하는 좀 자기에 대한 확신이 점차 흐려지기도 하고, 또 제가 이제 한 살, 두 살 나이도 들어가면서 아, 내가 이 나이에 왜 이렇게까지 고생을 하면서 막 이렇게 막 나를 힘들게 하는 것 같지? 막 이런 생각도 들면서 그냥 막 세상이 막 너무 미웠게 보이고 막 그때는 진짜 그랬었던 것 같아요, 지금까지. 그래서 우리가 한 번씩 인생에서 겪을 수 있는 어떤 성장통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, 저도 나름 굉장히 소신이 있고 확신을 가지고 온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지만 막상 이렇게 현실적인 뭔가 문제들에 앞서서 계속 이렇게 장애물에 부딪히다 보니까 아, 세상이 너무 곱게 보이지가 않는 것 같더라고요. 제가 살면서 물론 막 정말 무슨 뭐 부잣집에 뭐 정말 풍요롭게 살진 않았지만 지금까지 돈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막 이렇게 모자람을 겪는다거나 하지 않았어요. 저희 아버님께서도 평생 정말 성실히 일을 해오셨던 분이시고, 저희 어머님도 가정을 위해서 정말 저희를 위해 모든 걸 다 해주셨었기 때문에 저한텐 돈이라는 게 그렇게 크게 큰 어떤 존재가 아니었었어요. 저는 그냥 뭐 돈이라는 거는 있다가도 없고 또 없다가도 있을 수 있는 거니까 뭐 약간 이런 생각이었는데, 이번에 이제 그런 일을 겪으면서 아, 진짜 막 뭔가 이 모든 세상이 결국엔 다 돈이야 막 이렇게 생각이 들고 약간 좀 그렇게 좀 많이 힘들게 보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그렇게 생각을 하던 와중에 이제 정말 제가 원하던 직장을 다행히 얻게 되었었어요. 제가 막, 아, 여기는 진짜 되고 싶다 했었던 곳이 돼서 현재는 지금 좀 고급 레스토랑에서 바텐더로 현재 일을 하고 있는데, 좀 이제 그렇게 새롭게 다시 또 직장을 잡고 나니까 또 어느 정도 돈도 해결이 되고 하면서 조금 이제 마음이 나아지기 시작을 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결정적으로는 이제 새 학기가 시작이 되고, 여러분들도 이미 전에 브이로그를 통해서 미구엘이랑 저랑 같은 반이 되었잖아요. 그래서 좀 마음 맞는 친구들이랑도 같이 계속 놀고 hang out하고 같이 이제 수업도 듣고 하다 보니까 조금 심적으로 안정이 되는 것도 있었고, 또 내가 또 돌아보니까 초심을 많이 잃었던 것 같더라고요. 뭐 처음에는 막 그래도 열심히 막 해보겠다는 어떤 열정 하나로 막 그냥 막 맨땅에 헤딩하듯이 막 부딪혔는데, 어떻게 보면 내가 꿈꿔왔었던 걸 지금 내가 이렇게 하고 있는 건데, 어떤 그 현실을 내가 그 현실에 충분히 감사하지 못하고 너무 이렇게 안 좋은 면만 본 게 아닌가 싶기도 하면서 어두웠던 제 시기를 좀 많이 잘 버텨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사실 심적으로는 오히려 더 안정이 되고, 지금은 사실 뭐 딱히 그렇게 걱정되거나 하는 거는 없어요. 힘든 시간을 보냈을 때 이제 그 생각을 했었거든요. 막, 아, 진짜 빨리 이 시기를 이겨내고 빨리 막 이런 일이 있었다라는 그냥 그거를 영상으로 빨리 찍고 있는 내가 있었으면 좋겠다. 빨리 이게 그래, 빨리 끝나서 빨리 그냥 정말 훌훌 그렇게 털어버리는 영상을 찍고 있는 내가 좀 빨리 있었으면 좋겠다 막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정말 그 시기가 오기는 오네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정말 유학을 준비하시거나 또 굳이 유학이 아니더라도 워홀도 그렇고 어떤 외국에 나가거나 또는 그것뿐만 아니라 정말 인생에서 뭔가 새로운 도전을 하시고 계시거나 준비를 하시고 계신 분들, 끝까지 우리 포기하지 말고 그냥 같이 힘내자라고 말을 <laughs> 하고 싶어요. 어차피 우리 다 요즘 시대에 솔직히 안 힘든 사람 많이 없잖아요. 본인 미래에 대해서 막 누가 그렇게 막 확신을 가지고 막 하루하루 행복하게 사는 사람이 인생이 몇이나 돼, 아, 우리 세상이 몇이나 되겠어요. 그래서 모르겠어요. 지금 이 영상이 제가 지금 말이 뭐 정말 all over the place인데 영상이 뭐 어떻게 제대로 <laughs> 나올라나 모르겠네. 이걸 업로드 할지도 사실 아직 잘 모르겠어요. 뭐 이따가 편집을 해봐야지 알 것 같은데 같이 함께 저도 여러분의 인생을 응원하면서 좀 유튜브로 여러분들께 좋은 영상 만들어 주면서 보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고요. 바이바이.